명언을 해석해드리는 힐링 크리에이터입니다. 이 영상은 명언의 의미와 뜻을 풀이하고 창작하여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오늘의 명언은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 상황이 얼마나 나쁘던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 중 하나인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 상황이 얼마나 나쁘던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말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인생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지혜를 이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에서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인생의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학업, 직장, 가정, 인간관계 등등. 살아가면서 맞닥뜨리는 고민과 어려움은 끝이 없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좌절하고 힘들어하며 마치 이 고통이 영원할 것만 같은 절망감에 휩싸이곤 합니다. 하지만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고난은 영원하지 않으니 너무 괴로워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라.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 거죠. 사실 우리가 흔히 영원하다고 여기는 것들도 시간이 흐르면 모두 변합니다. 밤하늘의 별자리도 계절의 풍경도 우리의 감정과 생각도 시시각각 변하죠. 어제의 슬픔이 오늘의 기쁨으로, 지난 실패가 내일의 성공으로 바뀌기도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현재의 고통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집착하곤 해요. 하지만 석가모니 부처님은 우리에게 지혜로운 깨달음을 주십니다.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고, 언젠가는 지금의 역경도 지나갈 테니 너무 좌절하지 말라고 말이죠. 대학교 시절 저에게도 이런 깨달음을 준 경험이 있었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취업문이 좁아 보이던 시기였죠. 열심히 준비했던 면접에서 번번이 고배를 마시고 주변 친구들은 하나둘씩 좋은 소식을 전해올 때마다 자존감은 땅에 떨어지고 앞날이 캄캄하기만 했습니다. 왜 하필 나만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하는 걸까? 이 절망은 영원히 계속되는 걸까 하는 무기력함에 빠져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문득 티비에서 본 다큐멘터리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고 폐허가 된 마을에 홀로 남은 할머니의 이야기였어요. 할머니는 폐허 속에서도 묵묵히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작물을 기르고 계셨죠. 기자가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희망을 잃지 않으세요? 라고 물었을 때 할머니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겨울이 아무리 길어도 봄이 오는 걸 알기에 언젠가 이 시련도 끝날 거라 믿는단다.
저는 그 말씀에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지금의 고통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꿋꿋이 앞으로 나아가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죠. 그래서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시다면 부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길. 우리에겐 누구나 겨울 같은 시련의 시기가 찾아오지만 봄은 반드시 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도 우리에게 그 봄을 믿으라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희망을 잃지 말라고 격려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그 가르침을 가슴에 품고 지금의 아픔을 긍정의 힘으로 이겨내는 지혜를 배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물론 고통의 순간을 그저 달콤한 위로로 덮어버리자는 뜻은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슬픔과 절망의 시간이 있기 마련이고 그 감정을 온전히 느끼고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죠. 다만 거기에 너무 깊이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 그것이 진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고난 속에서도 희망의 눈을 잃지 않는 용기와 지혜랍니다. 지금은 비록 캄캄한 터널 속이지만 터널 저 너머의 빛을 향해 나아가는 힘을 잃지 말아야 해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힘이 필요한 순간이 있었나요? 시련의 아픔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했던 적, 사업의 실패로 좌절만 맴돌았던 시기, 가족과의 갈등으로 깊은 상처를 받은 날들. 우리 모두 크고 작은 인생의 고비마다 그런 순간을 겪어왔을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려 봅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봄은 반드시 온다. 작은 씨앗을 심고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는 지혜를 우리도 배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월이 흘러 지금의 고민과 아픔들이 지나간 어느 날 그때를 돌아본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마 그 시절 너무 힘들어하고 괴로워했던 제 모습이 안쓰럽게 느껴지면서도 한편으론 그 시간을 버텨내고 이겨낸 제가 대견스럽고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그때 저에게 말해주고 싶어요. 괜찮아, 잘 견뎌냈어. 넌 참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말이죠. 여러분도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먼 훗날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결코 녹록지 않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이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라. 상황이 얼마나 나쁘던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에겐 그 어떤 고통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있다는 걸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동안 제 얘기에 공감해 주시고 따뜻한 마음을 보내주셔서 큰 힘이 되었답니다. 저 역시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 제 안에 내재한 희망과 용기를 발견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어요. 앞으로도 우리 함께 지혜와 자비의 길을 걸어가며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는 따뜻한 인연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의 굽이굽이 고난의 길목마다 우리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함께 걸어가요. 때로는 주저앉고 싶은 순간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기억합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을. 우리에겐 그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있음을. 그 믿음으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